안녕하세요, 두두입니다. 어, 또 좋은 하루 되셨나요? 아, 오늘 음, 두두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요? 아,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매우 다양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관심사를 묻고 어떤 생각, 어떤 관심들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나서 영상을, 관련된 영상이나 컨텐츠를 만든, 만드는 것이 맞다고 생각되어져서 여러분들이 어, 어떤 분인지 제가 좀 알고 싶어지는, 알고 싶어졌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, 어, 여러분은 학생이신지 직장인인지, 또 요즘 관심사는 무엇인지, 또 요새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잘 못 가고 또 직장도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래 댓글로 많이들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특히 어, 이러한 것들을 좀 영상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, 나는 요런 데 관심이 있다, 이런 것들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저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, 여러 만화 영화 또는 여러 음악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학생분들도 많을 것 같고, 또 자녀분들을 두신 어머니 아버지들도, 또 삼, 사십 대 어머니 아버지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. 어, 같이 이렇게 소통하는 채널을 만들고 싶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을 위한 영상들로 만들어 보고, 또, 또 아이를 둔 엄마 아빠들을 위한 영상도 만들어 볼 생각이라서요. 어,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십구로 많이들 힘드실 텐데요. 어, 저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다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서 이제, 어, 누가 걸려도 정말 이상하지 않은 그런 시국인 것 같습니다. 코로나십구 조심하시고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손, 어, 자주 씻으, 씻으셔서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오랜만에 찍는 이 오랜만에 어, 얘기하는 이런 영상을 찍게 돼서 참, 어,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적응이 되지 않는데요. 어, 이제 자주, 자주 자주 매일매일 소통하는 채널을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요. 여러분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. 그럼 좋은 밤 되시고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